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5월 10일 여러분들과 이 네이처셀 최근에 이렇게 주가 반등 이후에 눌린 시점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들어온 이유 이 전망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네이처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했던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네이처셀 조인트 시스템에 대해서 FDA 임상 실험에 대해서 추가 실시를 하고 이 FDA 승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도전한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2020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이 조인트 시스템에 대해서 앞으로 이 추가적인 임상 데이터를 3년간 모집했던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등록해서 이 FDA에 대한 승인을 다시 한번 시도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이 조인트 시스템에 대해서 FDA 승인이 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네이처셀, 핵심적인 추가 데이터뿐만 아니라 FDA 일정에 대해서 관계자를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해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이 이 9,000원대 주가가 눌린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고 지금부터는 지지 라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 9,000원 가격대 위에서 주가가 버텨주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최근에 이만 원대를 계속해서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차트를 조금 길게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원대 위에 매물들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매물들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져야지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할수 있는 시점인 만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이 만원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9천원 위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으면서 이 앞에 쌓여있는 매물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이 보고서 다시 한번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만원대 위에 쌓여있는 매물들, 이 매물들을 어떻게 소화해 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거래 대금이 이탈이 된 건지 아닌지 확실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번 6월 달에 핵심적인 공시가 하나 나올 거기 때문에 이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여러분들이 네이처셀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꼭 확인을 하셔야 될 부분은 제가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영상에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네이처셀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네이처셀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시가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함께 보내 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내 드렸던 시가매수 단타 종목, 실리콘투와 시노펙스 이렇게 두 종목 보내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각 경제 제 이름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5월 10일 8시 43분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주셨던 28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실리콘 투 같은 경우에는 어제 호 실적을 발표하면서 강하게 상한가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오늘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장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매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신오펙스 같은 경우에는 AI 혈액 분석 시스템에 대해서 개발 완료된 부분이 장 전에 이미 기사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 발 맞춰서 AI라는 핵심적인 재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종목들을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실리콘 투 같은 경우에는 갭을 띄우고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들어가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시노펙스 장전부터 기사가 나왔지만 갭을 띄우지 않은 채로 지금도 주가가 23%까지 올라와서 버티고 있다는 게 눈으로 보실 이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이 확실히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모두 알려 드리면서 단순히 알려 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키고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걸어두고 매수가 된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제가 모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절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할이 스윙 종목들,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파악을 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현저히 낮은 지금 가격대 라인이 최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신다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달 중순부터 기사가 발표가 되었을 때, 이 반도체 섹터의 대장주가 될수 밖에 없다는 거죠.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 엔비디아, 세계적으로 지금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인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을 통해서 기사가 발표되었을 때부터는 대량의 수급이 들어올 수 밖에 없는 이런 핵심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대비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왔을 때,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혹은 단타 스윙 둘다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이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함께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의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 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 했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피롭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피롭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